여러분은 기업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? 주로 돈을 버는 곳이라는 생각이 많을 거예요. 물론 기업을 세우는 기본적인 이유는 돈, 즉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예요. 하지만 요즘 기업에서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면서 자신의 이윤도 함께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곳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대표적인 곳이 바로 사회적 기업이라는 곳이에요. 사회적 기업은 여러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회 경제적 목표 달성을 최종 목표로 하고 이윤을 조금씩 남기는 회사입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곳은 바로 아름다운 가게라는 곳이 있어요. 이곳은 내게는 필요 없지만 누군가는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기증하고 자원활동과 일일 가게를 통해서 이윤을 남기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기업이죠. 일반 기업도 봉사활동이나 기부를 통해 다른 사람을 돕는 활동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